네, 반갑습니다. 별의별 자이언츠 이야기 별자리의 영구입니다. 어, 현재 녹화 시간은 삼월 십삼일 오후 여덟 시 이 분 지나가고 있고요. 한창 WBC 중국전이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음, 롯데 컨텐츠를 다루는, 어, 채널이다 보니까 WBC 내용을 언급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상황이 상황인지라 저희끼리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 꽃겨울 팀의 최고 매운맛 레이븐님 모셨고요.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레이븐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피칭 애널리스트 레이븐이고요. 네, 그 사람 아닙니다.
어, 피칭 애널리스트 어서 오시고요. 가볍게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보다는 WBC 경기를 조금 더 많이 보시고 계셨을 거예요. 그죠?
네, 뭐 전부 다 챙겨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제가 그 부산에 갔다 올 일이 있어가지고.
음.
예, 근데 어쨌든 간에 가는 중에도 어, 문자 중계는 계속 봤고요. 그리고 뭐 계속 동향을 파악했고 남의 경기 B조 경기까지 심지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B조 외의 경기까지 심지어 다 챙겨보긴 했습니다.
A조? A조? 음. 뭐 그렇다면은 뭐 분위기라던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할 게 조금 더 많긴 할 것 같아요.
네.
일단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짚어보자면 이미 탈락은 확정이 됐고요.
네, 호주가 체코를 팔 대 삼으로 이기면서 완전히 가능성이 없어졌고 이제 걸려있는 거는 다음 대회 시드권을 놓고 이제 어떻게 되냐가 문제인 건데 오늘 중국에게 지면은 시드권을 자동 획득하는 거는 날아가는 상황이에요.
어, 음, 그렇죠. 일단 세 번 연속으로 일 라운드 탈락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된 거는 확실해졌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호주전의 패배가 가장 쓰라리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호주전 보셨잖아요.
네, 봤습니다.
뭐 간단하게 감상평을 좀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이제 개막 직전에 호주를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니라고 충분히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동의를 못 하셨죠.
음.
호주가 언제부터 야구 강국이었냐. 우리는 야구 강국이고 호주는 야구 강국이 아니기 때문에 경쟁 상대가 애초에 성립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는, 어, 호주 야구를 너무 안 보신 분들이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호주 야구 그 에이비엘이라고 하죠.
그렇죠.
Australian Baseball League라고. 에이비엘의 수준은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구장이 작아서 그렇지 뭐 타자들의 특히 파워 같은 경우는 지금 트리플 A급으로 올라온 상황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저도 뭐 호주 야구를 생각보다 많이 봤거든요.
네네.
어, 투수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사실은 많은 선수들이 마이너리그 경기를 하면서 메이저리그 입성을 꿈꾸며 호주에서의 리그를 약간 추가 리그처럼 교육리그처럼 진행하는 선수들이 워낙에 많, 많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볼 수 있는, 음.
네, 야구에 근데 야구에 임대 선수 개념은 없긴 한데 그 비슷한 개념으로 그 호주에 와 있는 선수들은 많이 있거든요.
아, 굉장히 많죠.
그 호주뿐만 아니라 그 멕시코 리그나 그 도미니칸 리그 이런 데도 그렇게 트리플 A 선수들이 나가 있는 경우가 상당합니다.
도미니카. 그렇죠, 많죠. 어, 생각보다 되게 유망한 선수들도 많고, 그리고 뭐 당장의 구위나 구속 같은 경우에도 결코 KBO 리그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도 있고, 네.
그, 그, 네, 그 결과가 호주전에서 여실히 드러났죠.
그렇죠. 어,
특히 뭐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뭐 서폴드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실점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뭐 위기를 잘 막았고 그 위기를 막은 거는 사실 뭐 강백호 선수 덕분입니다만, 네, 이거는 제가 또 더 이상 비난하진 않겠습니다. 이미 충분히 비난을 많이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케이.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의 작금의 사태를 조금 리뷰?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 좀 여러 가지 시선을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 먼저 감독과 코치진이 선수 운영과 선수들의 컨디션 상태에 대한 체크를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WBC가 시작이 되면서 뭐 그 전에 사전 국가대표 훈련 캠프가 어, 각 구단의 훈련 캠프랑은 다르게 차려지면서 집중 훈련을 하기는 했어요.
네, 미국 애리조나에서 전지훈련을 진행을 했는데 여기에 좀 약간 의문이 가는 부분이 있죠.
저도 그 얘기를 딱 하려고 했거든요. 아니 왜 일본에서 진행을 하는데 미국까지 간 거야.
시차 적응이라는 거는 특히나 운동선수에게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렇죠. 굉-, 일반인들도 몸에 와닿잖아요. 이게 되게 힘들다. 이게 피로가 쌓여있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아무리 운동선수라고 해도 두 번이나 차 적응을 해야 된다는 거는 굉장한 몸의 피로감을 가지고 올 거란 말이죠.
음. 애초에 도쿄랑 한국은 시차가 삼십 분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렇지, 정확하게는 한 시간이라고 보면 되는데.
차라리 오키나와나 이런 데서 훈련을 하는 게 더 어떻겠냐라는 의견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럼요.
그런데도 애리조나에서 훈련을 강행을 했죠.
그 애리조나 훈련에는 보통 이제 어, 감독들이 선호하는 곳이기는 합니다. 플로리다나 애리, 애리조나나 이- 이런 쪽을 선호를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가던 대로 가고 싶어 했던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요번에는 애리조나를 선택한 게 좀 문제가 됐던 게 뉴스에서도 계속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 역대급 추위가 미국에 찾아왔다.
맞습니다.
네, 그게 플로리다 마이애미까지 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선수들이 훈련하는 기간에 엄청난 추위를 느꼈고 사막 지역인데 눈을 맞이했어. 이 굉장히 이 악조건 속에서 많은 구단들이 애리조나에 캠프를 차린 구단들이 훈련을 진행해 왔는데 국가대표 훈련장도 하필이면 거기였다 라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죠.
그 마이킹이 안 될 정도로 그 분명히 windshield를 다 썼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훈련 장면 촬영을 할 때. windshield를 썼는데도 마이킹이 안 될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었다는 거는 진짜 그 공이 제대로 뻗질 않았을 겁니다. 애초에 던졌을 때.
그렇죠.
음.
뭐 타격이든 투구든 분명히 영향을 받았을 것이고, 그리고 선수들의 체온 관리, 전반적인 근육 관리 이런 부분에서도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도 됩니다.
일단 기온이 낮았을 때 그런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되면은 부상 위험도 크고요. 그 근육에 쌓이는 피로도가 확실히 높아질 수밖에 없죠.
음. 음.
응축이 돼 있는 상태니까 이완이 안 되고. 그래서 따뜻한 데 가서 훈련을 하는 건데 오히려 이제 애리조나가 따뜻해서 훈련을 가려고 했던 건데 그런 상황이었으면은 바꿨어야죠.
나 추웠지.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들은 생각이 뭐 선수들의 훈련 과정에서 이 선수들에 대한 컨디션에 대해서 확인하고 유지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코칭 스태프가 노력을 했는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거기다가 또 국내로 돌아와서 고척돔에서 마무리 훈련을 하고 다시 일본을 갔잖아요.
이거는 네, 그렇죠.
예, 일본에 또 가자마자 타격 코치였던 김기태 코치가 또 일신상의 이유로 호주전이 시작하기 전에 귀국을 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사실 호주전에 타격 코치가 없는 상태에서 경기가 진행이 됐던 거죠.
참 여러모로 좀 의문점이 드는 준비 과정과 진- 경기가 진행되면서도 좀 의문이 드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했죠.
그렇죠. 뭐 어쨌든 간에 호주전에서는 타자들이 칠 점이라는 점수를 냈으니까 타자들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얘기를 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투수들은 아무래도 얘기를 해야겠죠. 결국에는 졌고 팔 실점이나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칠 점씩 내는 경기를 매번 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 어찌- 원래 야구가 투수 노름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결국엔 타격이 확률 싸움이기 때문이에요. 타격을 아무리 잘 치는 타자도 보통 삼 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이유가 뭐겠어요? 결국에는 야구는 투수가 유- 일단은 유리하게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수 싸움에서 투수가 가지고 있는 수 싸움이 훨씬 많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그게 그런 타자를 아홉 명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역으로 또 투수가 어렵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만 일 대일 싸움에서는 그렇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투수들이 투싸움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죠. 왜냐? 스트라이크를 못 던지니까. 스트라이크를 못 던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가지 이유로 볼 수 있을 텐데, 하나는 자기 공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는 얘기겠고, 다른 하나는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었다는 거. 둘 중에 뭐였는지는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만 뭐 둘 다겠죠, 네.
그걸 다겠지. 뭐
특히나 김윤식 선수 같은 경우 일본전에서 십사 구를 던졌는데 원 스트라이크에 십삼 볼을 줬죠.
그렇죠. 스트라이크 자체를 던지지 못했어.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뭘까 생각해보면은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죠, 몸 상태가.
그렇죠. 뭐 사실은 몸 상태가 준비가 안 됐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되게 많아요.
어,
뭐 이의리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의리 선수는 그 연습 경기 때 한신이랑 경기를 할 때도 열세 개를 던졌는데 아웃 카운트를 하나밖에 잡지 못했고, 어, 일본전에 나왔을 때도 스물두 개의 공을 던졌는데 아웃 카운트를 하나밖에 잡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냥 스트, 네.
이의리 선수가 도쿄 올림픽 때는 오히려 잘 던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좋은 투구를 했던 선수인데.
그거와 너무 상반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이거는 그 준비 문제가 확실해 보여요.
음. 네. 구창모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신전에서 공 스물세 개를 던지는 동안에 아웃카운트는 두 개밖에 잡아내지 못했고, 일본전에서도 열 개를 던지는 동안에 아웃카운트를 하나밖에 잡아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좀 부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만 선수들이 시즌 준비를 위해서 페이스를 남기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좀 그래서 뭐 일부 몇몇의 선수들에게 좀 불펜이 가혹하게 많이 짐이 하중이 걸렸다라는 표현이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 이거는 이강철 감독의 성향도 좀 관련이 있다고는
네. 그렇겠죠. 네.
그 실제 시즌 중에도 그러니까 자팀 선수들한테도 이런 운영을 많이 한다고 그 전해들은 바 있어요.
믿는 선수들만. 네.
그
특히나 그 하중을 많이 견디고 있는 선수가 김원중 선수가 또 대표적이라서 이게 더 가슴이 아프고 열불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김원중 선수의 사용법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모르는 것 같고 <laughs> 김원중 선수의 기록을 그러니까 찾아는 봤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의 그 등판 상황.
그렇죠. 네.
김원중 선수는 승계주자가 있었을 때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죠. 우리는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음.
그
그래서 다음 얘기랑 부드럽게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선수 선발을 한 기술위원회가 진짜 선수 파악이 얼마나 잘 되었는가에 대해서도 비판할 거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기술위원장은 염경엽 감독이었었죠.
이었었죠. 네.
예. 그렇다면은 염경엽 감독이 일단 전권을 가지고 선수 풀을 처음에 이제 예비 로스터를 마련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때도 말이 많았습니다. 왜 이 선수가 들어가 있고 이 선수는 안 들어가 있냐? 뭐 근데 이거 선수에 대한 비난이 될 수 있으니까 뭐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아니 뭐 저는 솔직히 비난을 좀 하고 싶거든요. 비판이 아닌 비난을 좀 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예, 어떤
아니 국가대표팀에 대한 단장 역할을 하는 기술위원장 자리에 앉아 있는데 LG 트윈스에서 감독직에 대한 제안이 들어왔다고 해서 바로 그거를 받아들여서 옮겼잖아요.
네. 예, 예. 네.
아, 그것도 저는 되게 충격인데, 하고 있던 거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감독직이 들어왔다고 해서 그걸 옮겼는데, 심지어 그 감독직을 하면서, 어, 대표팀에 차출된 선수 한 명을, 아, 차출된 선수를 페이스 조절을 위해서 늦게 내보내달라 라는 청탁을 하기도 하고.
그죠. 이거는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요.
어, 한 구단의 감독이 대표팀 감독에게 청탁을 한다. 이거는 상당히 좀 큰 물의를 빚을 수 있는 스캔들이고요. 진짜로 이거는 <laughs> 예전에 선동열 감독님은 억울하게 국감장에 등판하셨는데 이거는 진짜 그 죄가 성립해서 국감장에 등판해도 할 말이 없는 불미스러운 일이고요.
네. 저는 좀 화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화가 안 났었는데 이제 이 김윤식 선수에 관련된 내용을 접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선수들의 페이스 조절을 청탁을 한 것도 문제가 되지만은, 그런 선수들이 지금 일곱 명이나, 그러니까 다섯 명 이상이 눈에 띄게 되고, 그로 인해서 몇몇의 선수들에게 하중이 더 짊어지게 되는 이 모습들을 보니까 애초에 출항을 시켰던 선장이 그 배를 버리고 떠나면서 그 배에다가 난도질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밴던 쉽이에요?
아, 몰라. 아무튼 좀 그랬다는 거죠. <laughs> 어.
네, 그래도 뭐 충분히 좀 이거는 뭐 합리적인 의심과 어 뭐랄까 불쾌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뭐 좀
아무튼 내용이 좀 세긴 합니다만 이 정도만 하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선수풀이 좀 약한 것도 맞지만, 음, 선발 라인업을 보게 되면은 나이가 많은 선수들이 너무 많다는 것도 어느 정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아니겠어요?
정확하게는 그 중간 다리가 없다는 게 문제겠죠. 나이가 많은 선수가 있고 나이가 젊은 선수가 있- 그러니까 거의 반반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연령대별로 놓고 보면 허리 자원이 부족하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아예 없다시피 그 포수 같은 경우는 둘 다 그 젊은 선수는 한 명도 없고 뭐 근데 이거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죠. 포수야 뭐 그럴 수 있는데, 다른 일반적인 야수 자원, 특히나 외야수 자원에서 두 명이 이제 서른다섯이 넘어가는 나이를 가진 선수들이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는 게 아, 이 수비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그러나 하는 걱정이 좀 스타트할 때부터 있긴 했거든요.
음, 개인적으로는 네, 나성범 선수를 참 좋아합니다만 나성범 선수가 이제 옛날에 그 선수가 아니죠.
그렇죠.
파이브 툴로 이제 각광받던 나성범 선수는 그 십자인대 파열 이후에 사라졌고 지금도 수비 못한다고 또 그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기아에서도 예전에 작년 시즌 와일드카드전에 나성범 선수가 수비에서 결정적인 시-, 실책을 한번 했었고 이제 수비를 잘하는 선수는 아닌데 선발로 수비 출장을 많이 했어요.
그렇습니다. 어, 특히나 또 저는 음, 일본이 중국과의 일전을 앞두고 내놓은 라인업을 보는데 되게 부럽더라고요. 혹시 라인업을 보셨나요?
<laughs> 예, 예, 봤습니다.
일본이 중국과의 일전을 앞두고 일 차전 라인업으로 냈던 선수들의 나이를 쭉 살펴보면 제일 나이가 많은 선수가 만 서른한 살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대부분 이십 대고 특히나 또 부러웠던 거는 일 번부터 육 번 타자가 전부 다 이십 홈런 이상을 치는 선수였어요.
네. 아니, 뭐 기록은 둘째치고 일단은 국가대표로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이 이십 대 중후반에 많이 포진이 돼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음 대회까지는 적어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거에 대한 이유는 이제 나중에 또 자세하게 언급을 하겠습니다만 일본에서 사무라이 재팬이라고 해가지고 상비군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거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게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음.
그러니까 이 얘기는 조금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뭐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일본이 내세웠던 라인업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가 만 서른한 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선수가 포수입니다. 네.
아이타쿠야요?
네, 카이타쿠야 선수가 이제 포수니까 이 전반적으로 필드를 뛰어다니는 야수들이 굉장히 젊은 선수들, 신체적인 나이로 봤을 때는 최전성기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로 구성됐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미래도 출중하고 당장의 기록도 좋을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아 진짜 일본이 우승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아 우리나라는 왜 이렇지? 이 생각이 동시에 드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저는 그러니까 뭐 타격도 부럽긴 합니다만 결국에는 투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투수 그렇죠. 투수도. 네.
실제로 그 무라카미 무네타카 선수가 그 일본에서 지금 체코전에서 첫 안타를 기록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 되는 타자가 그 일, 엔피비에서 최연소 백 홈런, 최연소 백오십 홈런 이 정도 되는 대타자가 이런 국제대회에서 체코전, 그러니까 세 번째 경기나 돼서야 첫 안타를 신고했다는 것 자체가 이걸 증명해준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음.
국제전에서 타격은 믿을 게 못 된다. 결국에는 투수가 좀 더 빵빵하고 완벽해야 된다.
그렇기도 하죠.
일본도 그걸 알았기 때문에 지금 역대급으로 투수를 열다섯 명을 선발을 했죠. 가장 많은 수였어요. 그 기존 일본 대표팀 중에.
그리고 그 투수들의 수준이 전부 다 뭐 일단은 백오십 킬로미터 밑으로 던지는 선수는 없고요. 음, 그 정도 되는 투수들이 나와줘야지 국제전에서 할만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는 투수 구성에 있어서 좀 많이 고찰이 부족하지 않았나도 싶고, 그러니까 풀이 적은 것도 사실이겠지만 그 풀 안에서도 최선을 뽑았나는 좀 의심스럽거든요.
네. 투수가 총 열다섯 명이 뽑혔는데 그 중에 열 명이 선발 투수예요.
네.
그렇죠? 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의 선발 투수들은 직구보다는 약간 변화구를 바탕으로 범타 유도를 많이 하면서 백 개 정도의 한계 투구수까지 최대한 많은 이닝을 소화하는 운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요번 국제대회에서 나오는 투수들을 보면은 직구 구속이 기본적으로 백오십을 다 넘는단 말이에요.
이거는 근데 좀 뭐 리그 차이도 있긴 합니다.
그렇죠? 그만큼 또
일본에서는 백오십 밑으로 던지는 서-, 선수는 예, 프로에 못 올라가기 때문에
아예 없기도 하고 <laughs> 일 군 자체에 없죠. 예. 좀 여러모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변화구를 바탕으로 범타 유도형 선발 투수가 많은 게 우리나라인데, 특히나 일 라운드부터 투구수 제한이 육십다섯 개로 묶여있는 이 대회에서 선발 투수를 열 명이나 뽑았다는 거는 너무 안일한 선수 선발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불펜에서 뛰어난 구위를 가진 선수가 적었다는 의미기도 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우리나라 인프라도 문제지만 불펜 투수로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선수들을 조금 더 많이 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clears throat> 지난 도쿄 올림픽 때는 애초에 대놓고 탠덤 전략을 쓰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선발이 어느 정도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뭐 선발 과정에서 납득은 할 수 있었다고 치더라도 이번 대회는 굳이 그래야 됐나 싶긴 해요.
그렇죠.
여러 가지로 선발 투수를 여러 번 써먹을 수 있는 환경은 조성되지 않기 때문에.
들었던 생각이 케이티의 김민수 선수나
네,
김재윤 선수나 뭐 이런 선수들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런 선수들이 있었어도 지금 이렇게까지 힘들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그 김민수 선수의 선발이 안 된 것에 대해서도 좀 얘기가 많았어요.
네, 그렇죠. 뭐 거기다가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아, 구승민 선수만 있었어도 일 이닝 정도는 그래도 막아줄 수 있는 선수인데 이 생각도 들고, 백오십의 포크볼이었으니까요.
<laughs> 네. 근데 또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마- 그러니까 일본전 한정이긴 한데 워낙 포크볼에 적응이 많이 돼 있는 그 타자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이제 포크볼 위주의 투수들이 국제대회에서 먹힐까는 좀 의심스럽긴 합니다.
음, 어, 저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이게 이제 다음 제가 얘기하려고 했던 주제랑 조금 연관이 되는 겁니다.
네.
전력 분석에 관한 얘기예요.
예.
어차피 우리나라는 아마 내부에서는 어느 정도 단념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일 분 전만큼은 이기기 힘들다라는 전력 분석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조 이 위를 노리고 호주전에 올인을 하는 그런 전력 분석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내놓은 결론이 호주 선수들이 포크볼에 약한 모습을 보였다. 그렇기 때문에 포크볼러로서 이름을 날리는 이용찬 선수라던가 김, 김원중 선수를 발탁을 했다.
네.
라고 인터뷰를 했던 걸 저는 기억을 합니다. 네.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면 호주전의 선발은 우리나라 최고의 체인지업 플레이어 고영표였고요.
음, 고영표 선수였죠.
네. 그 다음에 나온 구원투수도 어, 삼성에서 체인지업으로 가장 많은 승수를 챙긴 원태인 선수였습니다.
원태인. 네.
전력 분석이랑 너무 상반되는 행보를 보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소통에 좀 문제가 있었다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그 결과가 지금 보게 되면은 호주전이 우리가 팔 실점을 했잖아요.
예.
거기다가 안타를 열 개를 맞았어요.
네.
그 열 개의 안타 중에서 딱 두 명의 타자를 제외하면은 선발로 나온 아홉 명의 타자들 중에서 일곱 명이 안타를 기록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분명히 상대 타자에 대한 전력 분석에 미스가 있었다. 혹은 어, 코치진과 감독이 내린 결정이 전력 분석과는 상반되는 결정이 아니었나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위치라고 보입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거기다가 뭐 좀 답답한 얘기라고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언론에 대한 얘기거든요. 언론들이 이제 팬들이 보고 싶어 하는 내용을 아무래도 많이 써야 이 조회수가 오르잖아요.
그렇죠.
그건 뭐 우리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조금 자극적인 내용을 만들어내야 조회수가 올라가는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고, 그렇죠?
아무래도 뭐 저도 댓글로 욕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그 제가 내리는 분석이 항상 팬들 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 어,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제가 사실에 근거해서 제 나름의 분석을 통해서 나오는 결론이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맞춰드릴 수는 없습니다.
음.
죄송하지만. 어쨌든 네.
무튼 언론에서 내놓은 여러 가지 기사들을 살펴보게 되면 언론에서 예상했던 결과물은 사 강이었습니다.
그죠. 지금 뭐 대충 기사 검색만 해봐도 뭐 가자 이 강처로 WBC 사 강, 뭐 결전의 땅 일본으로 만만한 호주 잡아야 일본이 편하다.
그러니까요. 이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국뽕이 차오르는 듯한 내용의 기사들을 많이 내놓고 그런 기사들만 많은 야구 팬들이 접하다 보니까 현실적인 자기 파악이 안 된 것 같아요. 사실은 호주한테도 질 수 있고 일본은 이기기 어렵다. 그렇다면은 사실상 일 라운드 탈락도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들 일 라운드는 당연히 통과하는 줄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사실 지, 지난 WBC 이천십칠 년 그때도 똑같지 않았습니까?
똑같죠.
그때도 이스라엘이 만만하다고 주장을 하다가 이스라엘에게 참패를 당하고 그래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결국에는 일 라운드 탈락을 했었죠.
이스라엘에게 참패를 당하고. 그렇습니다. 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 기자들이 내놓는 이 아티클들을 그냥 그거를 팩트라고 모두 다 받아들이고 의심을 하지 않았던 것도 역할을 했다고 보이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호주전에 지고 일본전에 지면서 팔 강 진출이 희박해지니까는 뭐 선수들의 정신력이 문제다. 혹은 뭐 준비가 덜 됐다. 이게 우리의 실력이다 하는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었단 말이죠.
그죠.
조금 아쉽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호주에게도 질 수 있고 일 라운드 차 탈락을 두 번이나 앞에서 했었기 때문에 조금 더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는 내용의 기사도 써, 써서 사람들이 봤으면 이 완충 효과라고 하잖아요. 이 충격이 더 이렇게 세게 오진 않았을 건데 그런 것들이 좀 부족했다.
사실 그래서 저희는 별로 그렇게 충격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화는 나지만 어떻게 보면은 일어날 수 있는 시나리오 중에 하나였다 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죠.
<laughs> 음, 저희는 어느 정도 이, 이런 결과를 예상을 했잖아요.
음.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말씀대로 화만 나지 뭐 충격을 받진 않았는데, 아 근데 다른 의미로 충격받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이 시각 가장 많이 본 뉴스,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본 뉴스의 일 번이 사 강이 목표, WBC 삼 회 연속 일 라운드 탈락, 한국 야구의 몰락, 미래가 안 보인다 라는 제목이거든요. 이제서 이런 걸 쏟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기사를 쓰는 게 이제 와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미래가 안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하기보다는 미래를 건설적으로 개선안 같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마냥 비아냥거리고 애초부터 안 될 거였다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냥 손바닥 뒤집듯이 그렇게 입장이 바뀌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사실 그래서 제가 좀 인상 깊게 봤던 게 그 엠비씨의 김형준 위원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 엠엘비 전문가 분이시죠. 그분이 뭐 유튜브에 올리셨던데 그분은 개선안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내놓으셨어요.
음,
저랑 생각이 굉장히 유사하셨습니다.
일단은 리그의 세분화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 일본도 일 군 밑에 이 군, 삼 군, 그리고 육성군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에 용병들조차도 육성형 용병을 쓴단 말이에요.
그렇죠.
육성군에서부터 용병을 키워서 올리고, 그리고 투수 같은 경우도 그 외국인 투수들이 일본에서 선발 투수를 뛰지를 않지 않습니까? 셋업맨으로 나와요. 마무리도 아니고 셋업맨으로 나옵니다.
그렇죠.
그냥 구위와 속구 위주의 그런 어, 파워 피처를 그냥 셋업맨의 모자라는 곳에서 기용을 하겠다.
그렇죠. 경기를 확정짓는 위치.
그렇다는 얘기는 음, 선발 투수는 자기들이 양성하겠다.
그럼요.
그리고 그게 체계적으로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음, 우리도 이런 게 좀 필요하고, 그리고 또 그 아까 말했던 상비군 같은 제도도 필요하고, A매치도 좀 자주 하면서 좀 한국 야구가 한국 야구만 보지 않고 세계적인 트렌드도 좀 보면서 그렇게 성장을 해야 된다.
그렇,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비아냥거리기만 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굉장히 많이 아쉬워요. 여러모로. 어쨌든 일 라운드 탈락이 확정이 됐고 여덟 시 삼십육 분 뭐 사실상 중국을 콜드게임으로 승리하는 게 확정적인 순간이기 때문에 뭐 예선까지 떨어질 리는 없겠습니다만.
네, 분풀이를 열심히 <laughs> 분풀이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네네네. 예선까지 떨어질 일은 없겠습니다만 어, 좀 여러모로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어, 많은 분들의 생각이 좀 궁금하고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고 또 유튜브 채널에서도 많은 의견을 나눠주시면 저희들에게 어, 큰 피드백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 더 안 하셔도 되겠어요?
더 이상 하면은 잠 못 자요. 피곤해서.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레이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별의별 자이언츠 이야기 연꾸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네.